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음지의 제왕에서 본 아주 놀랍고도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아울러 그 정보를 제가 일주일간 경험해 본 결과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여러분들께 아주 건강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오늘의 주제는 바로 대장암을 뿌리 뽑는 식품인데요. 우리 한국인이 대장암 발병률이 세계에서 무려 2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대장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요. 먼저 우리가 대장암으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건강한 대장 환경을 만들어줘야 하고요. 건강한 대장 환경을 만들려면 대장 내 미생물이 잘 살아야 하는데요. 이 미생물의 먹이가 되는 아주 좋은 식품이 바로 맥 식품입니다. 맥이 무엇이냐면 맥은 우리가 먹었을 때 소화가 천천히 되는 복합 탄수화물로 통곡물, 콩류, 채소류, 해조류가 있고요. 맥은 소화가 빠르게 되는 전분 함유량이 낮은 식품이고 장까지 잘 도달되어서 미생물의 먹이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먹고 있는 수많은 맥 음식 중에서 오늘의 핵심 재료는 딱 두 가지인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값도 저렴한 현미밥과 완두콩입니다. 이 현미밥과 완두콩 이 두 가지 재료는 대장암 씨앗인 대장용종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이 현미밥이 좋은 이유는 현미는 백미보다 비타민 E와 비타민 B1이 4배가 많다고 합니다. 비타민 B2는 2배가 많고 식이섬유는 무려 3배가 많다고 합니다. 이 완두콩이 대장암 예방에 좋은 이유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많기 때문인데요. 이소플라본의 효과는 갱년기 증상 완화에 좋고 또 암세포가 우리 몸에서 생기고 증식하는 것도 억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가 있어서 변비 해결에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대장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대장용종이 커지면서 대장암이 되기 때문에 대장용종을 예방하는 것이 대장암을 예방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화면에 보시다시피 미국에서 26년간 성인들을 대상으로 추적 관찰한 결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대장 건강을 위해서 현미밥과 완두콩을 좀 자주 먹어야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대장암을 뿌리 뽑아줄 그 음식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일주일 동안 해먹어 본 결과 현미밥과 완두콩은 1대1 동량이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현미밥을 할 때 여기에다가 아마씨가루와 강황가루 그리고 올리브 오일을 조금 넣고 현미밥을 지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현미밥과 완두콩으로 대장암을 뿌리 뽑는 그 음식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현미밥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완두콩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면서 중불로 뭉근하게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 맛이 정말 완두콩이 들어가서 달큰한 맛이 나고 정말 맛있습니다. 네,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대장암을 뿌리 뽑을 수 있는 이 죽을 만들 수가 있죠. 사실 우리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먹어야 되는 음식들은 정말 많죠. 그런데 저도 복잡하고 또 구하기 힘든 재료 같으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지 않았을 텐데요. 보니까 이건 정말 쉽고도 간단하고 또 재료도 비싸지도 않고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렸습니다. 또 이걸 먹어보면 맛 또한 정말 좋습니다. 약간 달짝지근한 맛도 나는 것이 속을 아주 편안하게 해주기도 하는데요. 암 발생 원인 중에 흡연과 비만 그리고 스트레스가 가장 크게 차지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음식을 일주일 먹고 든 생각이, 아, 이건 정말 비만 예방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어요. 그래서 또 이 음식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또 다른 이유이기도 한데요. 이 죽을 제가 아침 저녁으로 일주일 동안 먹어봤는데요. 그런데 일주일 동안 무려 체중이 2.5kg 감량이 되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 속이 정말 편안해서 좋았고요. 또 일주일 동안 이 죽을 아침 저녁으로 먹으면 혹시 체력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정말 don't worry입니다. 정말 체력 저하는 전혀 없었습니다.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섭취량이 줄어들면서 근육량도 빠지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주면 근육량 손실은 전혀 없는데요. 이 현미밥과 완두콩에는 단백질이 충분히 있습니다. 완두콩의 단백질은 저지방이고 고함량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어서 근육 형성과 성인병 예방, 또 포만감까지 있어서 다이어트에 아주 좋다고 나와 있거든요. 또 현미에도 충분한 단백질이 있어서 현미만 먹는다고 해서 단백질 부족할 거다 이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따라서 근육 손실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이 음식이 아주 좋다는 걸 제가 일주일 동안 먹어보고 여러분들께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더 편리한 방법으로 이 죽을 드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한번 끓이실 때 한 3일치 정도만 끓여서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그리고 드세요. 제가 좀 더 편해 보겠다고 일주일치를 끓여서 냉장고에 보관을 했었는데요. 3일 지나니까 그 맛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3일치 정도만 만들어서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다이어트에도 좋고 또 대장암을 뿌리 뽑고 또 맛까지 좋은 이 음식 만들기도 간단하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길 적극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